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위클리 미션이 뭐였죠? 우리 도원이가 아주 훌륭한 예시를 올려줬었는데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화목 메이커로서의 삶을 잘 살아냈을 거라고 믿어요. 하지만 쉽지 않았겠죠. 저희 아내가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아니 왜 목사님은 안 지키면서 애들한테 화목 메이커로 살라고 해요? 라고 했어요. 저 되게 많이 반성했어요. 아, 나부터 열심히 잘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반성을 했어요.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 화목 메이커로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했다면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그 삶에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화해의 직분을 주신 그 목적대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과 사람들이 화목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해 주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주기도문의 마지막 내용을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찬양 불렀던 곡과 곡에도 내용이 있었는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이 문장 읽으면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자칫 잘못하면 아, 나, 내가 어렵고 고난이 오고 고민이 오고 상처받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거구나 라고 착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 모두는 잘 넘어지는 아주 약한 부분이 있어요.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여기에 걸려 넘어져서 죄를 짓는 어떤 특정한 게 하나씩 다 있어요. 친구들에게 말할 수 없지만 나 혼자 끙끙 앓고 있는 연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마귀가 그 연약한 부분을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부분을 자꾸 긁어서 넘어뜨리려고 해요. 살살 긁는 거예요. 살살 긁어서 아, 괜찮은가? 넘어뜨리고 넘어뜨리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들거든요. 지난주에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었죠. 성경에 말하는 죄는 어떤 거였죠? 어떤 행동에 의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잖아요. 사탄이 여러분들의 연약한 부분을 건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자꾸 우리의 약한 부분을 건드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과 유혹의 차이를 혹시 알고 계세요? 성경에서 말하는 시험은 테스트인데 외부에서 나한테 주어지는 것을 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중간 기말고사를 보는 것처럼 지금 내가 어느 정도 왔는지를 확, 확인하기 위해 외부에서 나한테 오는 게 시험, 테스트예요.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이 오랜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세요. 아브라함아, 잠깐 와볼래? 아브라함이 가요. 너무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반가울 거 아니에요. 어, 하나님 왜 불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네 아들 있지?
가서 나한테 바쳐. 내가 말하는 땅 가서 산에 올라가서 배를 가르고 제물로 나한테 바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백 살에 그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괴롭게 하려고 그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웃고 하시려고 이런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마음의 중심에 그 백 살에 얻은 아들이 있는지 하나님이 있는지를 시험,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이삭이 죽도록 두지 않으실 거였어요. 아브라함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확실하게 몰랐어요. 하지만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나한테 저기를 가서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오래 고민하지 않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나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은 그 결과가 뭐냐면 믿음의 성장이에요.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도록 하는 게 시험이에요. 그럼 유혹은 뭘까요? 유혹은 반대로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을 말해요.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다른 말로 유혹에 빠져 죄를 짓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꾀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탄이 저 우리의 욕심에 툭, 툭 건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시선을 빼앗기는 거죠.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을 더 주고 있는 거죠. 더 갖고 싶어지는 거예요. 좀 더 하고 싶고 좀 더 보고 싶고 더 많이 나의 것으로 만들고 싶은 그 욕심이 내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꾀에 빠져서 스스로 넘어져요. 저 유혹의 결과는 시험과 다르게 죄가 성장하는 것으로 결론을 맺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저도 아직 뭐가 시험이고 뭐가 유혹인지 잘 분별하기가 어려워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무엇이 테스트고 무엇이 유혹인지 잘 구분하기 어렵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른 말로 이 시험과 유혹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사탄이 주는 이 유혹, 내 마음속에는 욕심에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아직 나한테 이 두 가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이 모든 것의 결과가 죄의 성장이 아니라 믿음의 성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기도하라 말씀하세요. 예수님도 저렇게 기도하셨어요. 나, 내가 죄를 짓도록 하는 내 마음의 소리, 그 유혹의 귀를 기울이지 않기 위해 정말 죽을 것 같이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다음 주는 고난주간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고난을 묵상하고 찾아올 부활을 함께 묵상하는 주간이에요. 이 고난주간이라고 부르는 때가 오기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아셨어요. 이제 내가 곧 죽는다는 걸. 죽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게 곧 다가온다는 걸 너무 잘 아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 라고 말씀하시고 돌 던지면 맞을 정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가서 앉아서 기도하기 시작하세요. 내가 죽는다는 걸 직감적으로 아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죽으러 왔어요. 자신이 죽음의 길에 가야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런데 피하고 싶어요. 여러분, 고통 없이 단칼에 목에 탁 잘려서 죽는 게 아니잖아요. 구약의 예언처럼 일단 잡혀가서 한 대 얻어맞으면 살이 뜯겨져 나가는 채찍도 맞아야 되고 조롱도 당해야 됐어요. 그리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되죠. 여러분, 혹시 몸에 못이 박혀본 적 있어요? 난 있어요. 제가 중학생일 때 장애인들이 있는 곳에 가서 봉사활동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몸이 좋은 장애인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는 어, 그 친구가 살아가는 목표는 딱 하나예요. 그 봉사활동 오는 남자랑 팔씨름해서 이기는 것. 그게 그 친구의 삶의 소명이었어요. 팔씨름을 계속하는데 제가 계속 져주다가 저도 남자잖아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져야 돼? 한번 팍 이겼어요. 그러더니 걔가 갑자기 돌을 막 집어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도망가다가 여기서 이 정도는 탁 뛰어내렸어요. 탁 뛰어내렸는데 뭐가 이상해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그 강, 각목이 발에 붙어 있었어요. 뭐야? 딱 됐더니 이만한 못이 제 발을 훅 들어왔던 거예요. 다행히 어떤 근육도 건드리지 않고 쑥 들어왔는데 여러분, 못이 들어갔다 나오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막 두꺼운 못도 아니었어요. 그냥 얇은데 요 정도 되는 못이 거의 다 들어왔어요, 발에. 병원에 갔거든요. 너무 아픈 거예요. 이제 미칠 것처럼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이제 막 치료한다고 찢고 째고 하니까 더 아픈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런 얇은 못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손목 볼래요? 손목에 못이 박혔어요. 발등 한번 볼래요? 여러분, 발등에 뭐 떨어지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거기에 못이 박혔어요. 대못이 엄청 큰 게. 예수님도 알아요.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걸. 그런데 그 죽음의 길이 너무나 힘들다는 걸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피하고 싶었어요. 마음에 유혹이 생겨난 거예요. 예수님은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내가 이 땅에 온 그 사명대로 그 길을 걸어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죠? 어, 제가 여러분만 할 때 정말 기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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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맨날 이렇게 말씀하셨던 전도사님이 있어요. 그 전도사님이랑 밤마다 한 두 시간씩 기도를 했거든요. 여러분, 기도를 진짜 간절하게 하잖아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진짜 간절히 막 매달리면서 기도하잖아요. 내 창자가 찢어질 것처럼 너무 아파요. 그런데 기도가 멈춰지지 않아요. 계속 기도하게 돼요. 아프거든요. 더 기도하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거든요. 기도가 안 멈춰져요. 왜? 그 기도하는 동안에 주시는 은혜가 더 크거든요. 이 아픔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더 기뻐서 참고 계속 기도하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것 이상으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내 힘으로 마음의 유혹, 나를 죄의 길로 끌고 가는 그 악을 이겨낼 수 없다는 걸 아셨어요. 진짜 신이지만 동시에 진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의 유혹이 너무 강하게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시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세요. 나는 너무나 두렵지만 아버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빠지지 않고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 악은 사탄이겠죠. 이 마귀의 유혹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여러분 꼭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매일 마귀의 유혹 속에 살아가요. 그 누구도 벗어나지 못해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소비하고 있는, 어쩌면 오늘 교회 올 때도 이 세상 문화를 소비했을 거예요. 세상 문화 너무 좋아요. 즐거워요. 시간 때우기 딱이죠. 누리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누리세요. 하지만 지혜롭게 누려야 돼요. 여러분, 그 세상 문화로 인해서 내 마음에 유혹이 생기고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한 주 살았다면 심각하게 여러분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올해 우리 자유교회 표어가 뭐였죠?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였죠. 그 파송식을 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지났어요. 여러분, 모흑 교회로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때 기도 제목 낸 것 중에 학교에 기도 모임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라는 기도 제목이 많았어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겠죠? 그러면 그 기도 모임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어요? 여러분, 그때 교복 다 입고 와서 일어나서 손 들고 선서했던 거 기억하세요? 그때 선서문 보면서 아침에 학교 갈 때 이렇게 살 거야! 하세요? 눈 피하는 사람들은 다 안 하는 거구나. 그렇죠? 여러분, 사탄이 사용하는 문화는요, 나에게 주신 저 스페셜한 미션을 잊게 만들어요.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소명을 잃어버리도록 마음과 정신을 막 흔들고 있어요. 여러분, 아담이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너무 잘 알았어요. 하나님이 주는 일용할 양식이 얼마나 좋은지 잘 알았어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뱀이라는 사탄 세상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려는 선택을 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훨씬 더 행복하겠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도 저런 순간이 있었어요. 죽는 게 그분이 해야 되는 스페셜 미션이었어요. 죽어야 죄가 사라져요. 그분이 죽어야 부활이 있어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있어야 우리의 회복이 완전 완벽해져요. 세상이 그분을 찾아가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아파. 꽤 아파. 엄청 아플걸? 너 능력 있잖아. 너의 능력이면 죽지 않아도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어. 나한테 엎드려서 절해봐. 내가 너에게 세상을 줄게. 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너한테 있잖아. 네가 이런 능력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널 찾아올 거야. 죽지 않아도 돼. 그래도 구원할 수 있어. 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똑같아요. 여러분 혹시 휴대폰 있으면 한번 꺼내볼래요? 휴대폰 꺼내서 자, 인스타그램을 킵니다. 혹시 난 인스타 안 해요 하면 유튜브를 킵니다. 자, 인스타를 켰어요. 돋보기 눌러보세요. 거기 뭐가 있어요? 어떤 내용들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의 한 주의 삶이 그 돋보기에 다 담겨져 있잖아요. 여러분이 한 주 동안 뭘 보고 자라는지, 지내는지가 돋보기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여러분, 거기에 뭐가 있나요? 거기에 뭐가 있었죠? 여러분, 이해 안 가는 성경을 한 장 읽는 것보다, 시간 정말 안 가는 오 분 기도하는 것보다 내 안구를 정화시켜주는 아이돌 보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 힘들고 재미없는 이 자카르타 생활에 내 삶의 희망이 되어주는 잘생긴 연예인들 아이돌 보고 그 뮤비 보는 게 훨씬 더 행복하잖아요. 나를 즐겁게 해주는 화려한 악기 연주 보는 게 더 좋잖아요. 여러분, 한 주를 살아가면서 사용했던 어플, 가장 많이 사용한 거, 여러분의 돋보기에는 뭐가 담겨져 있어요? 그에 비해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찾고 있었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요. 세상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더 많아요. 여러분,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는 것처럼 가랑비는 비가 별로 안 오거든요. 그래서 별거 아니나 하고 걷다 보면 온, 몸이 완전히 젖어버려요. 제가 초등학생일 때 전 시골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마당이, 조그마한 마당이 있었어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쯤에 집 근처에 있는 개울가를 지나다가 갑자기 호기심이 생겼어요. 어? 여기 땅 파보면 겨울을 잠을 자는 개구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얘네를 다 파서 우리 집 마당으로 옮기면 어떻게 될까? 이 개울가보단 우리 집이 좀 더 따뜻할 것 같은데 얘네가 좀 더 편안하게 잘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땅을 파서 거기에 있는 모든 개구리들을 다 구출하여서 저희 집 마당에 가서 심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하루 이틀 뒤 개구리들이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아직 깨어나면 안 돼요. 죽어요. 무조건 죽어요. 겨울이었어요. 일어나면 안 돼요. 그런데 개구리들이 하루 이틀이 다, 다 깨어났어요. 왜였을까요? 세상에 노출됐기 때문이에요. 땅에 있었으면 그냥 괜찮은데 세상에 노출됐다가 다시 들어가니까 봄이 온 줄 알고 일어난 거예요. 아침에 눈 뜨고 나갔는데 마당에 온통 개구리 시체밖에 없었어요. 엄마 아빠한테 혼날까 봐 땅에 막 묻었어요. 이게 세상 문화를 소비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나도 모른 채 가다가 그냥 빠져드는 거예요. 아담은 실패했어요. 어쩌면 우리도 매일매일 실패하고 살아왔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 문화를 막 소비하고 지혜롭지 않게 받아들이다가 예배드리러 오잖아요. 사탄, 이 세상 문화에 계속 지고 사탄에게 끌려다니다가 여기에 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가 아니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나의 것입니다. 이게 되어버려요. 찬양팀으로 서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나를 위한 몸짓 혹은 나를 위한 멘트를 쏟아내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이 주신 것인 것 마냥 포장할 때가 있어요. 우리 찬양팀, 그리고 여기서 찬양했던 여러분, 조금 전에 누구를 찬양했어요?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며, 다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어요? 여러분, 주의 이름 높이며 부르면서 혹시 주의 이름을 무시하고 있진 않았어요? 정말 그 찬양의 고백이 하나님이 담겨져 있었어요? 입술로는 찬양하는데 머리는 다른 생각하지 않았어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악기를 연주하면서 정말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연주했어요. 여러분, 매일의 삶의 주인은 누구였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큐티한 양파카 다 보죠? 제가, 제가 저는 어쨌든 그걸 운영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분석표를 보잖아요. 자카르타에서 보는 사람보다 한국에서 보는 사람의 퍼센테이지가 훨씬 높아요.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여러분 어떤 노력을 했어요? 혹시 하나님만 빼고 다른 것들의 마음을 쏟으며 한 주를 살진 않았어요? 여러분, 기도한다고 해서 이 마귀의 유혹이 사라지지 않아요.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자꾸 불쑥불쑥 올라와요. 그게 친구와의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내 감정의 기복이 될 수도 있어요. 말씀, 하나님의 생각 안 나고 이 휴대폰 안에 세상만 자꾸 머릿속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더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사탄의 전략을 모르고 당하면 어쩔 수 없지만 알면서 당하면 되게 억울하잖아요. 다 보이는데 지면 그것만큼 바보 같은 게 어디 있겠어요. 제가 중이 때인가 사촌 동생이 저를 엄청 다급하게 불렀어요. 형! 형! 빨리 와! 빨리 와! 너 전 진짜 큰일 난 줄 알고 문을 빵 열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기가 내 피를 빨아먹을 때 힘 빡 주면 모기 침이 안 빠지는 거 아세요? 아세요? 몰랐어요? 제 동, 사촌 동생이 그걸 보여주려고 저를 부른 거예요. 형, 이거 봐라? 모기가 나 피를 빨아먹는데 못, 못 도망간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모기 되게 컸거든요. 시골이라 되게 모기가 커요. 모기가 피를 빨아먹어요. 그 배가 실시간으로 피로 가득 차서 빵빵해지는 게 보여요. 그런데 제 사촌 동생은 재밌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진짜 행복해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알면서 당하지 않도록 우리 그걸 이겨낼 수 있도록 평소에 기도해야 돼요. 마귀가 날 유혹하는 거 뻔히 보면서 아 재밌다 팍 넘어지는 게 아니라 어라 하면서 싸우고 이겨내려면 평소에 기도해야 돼요. 아담처럼 나를 위한 선택에 대해 실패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척하면서 나를 높이는 삶, 나를 높이는 예배를 드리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계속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도 아까 세상에 찾아왔죠? 어떻게 됐어요? 이겨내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이라는 소망이 찾아오게 된 거예요. 주기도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가지의 메시지를 전달해요. 주기도문의 시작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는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길 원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 세워지길 원한다는 거예요. 끝나는 말, 사탄의 통치와 유혹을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영광, 이름이 높여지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주기도문은 정리하면 이런 고백이에요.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아들과 딸이 됩니다. 내 삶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내가 남을 품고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용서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에 나의 진심을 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다른 말로 딱 한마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기를 내가 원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기도하면 육체의 꿰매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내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내 욕심을 따라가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눴던 말씀 기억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많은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였어요. 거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배워보지 못한 다른 나라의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엔 숨어서 예배 드리던 사람들, 그 전에 나 예수 믿어요라고 고백하지 않던 사람들이 당당하게 세상에 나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며 살아요.
우리도 이들처럼 살아야 돼요. 여러분, 저 주기도문의 고백이 그냥 성경에 기록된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그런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어야만 해요. 그런 삶을 여러분이 살아야 돼요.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에요. 여러분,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고난에만 초점을 맞추고 스스로를 괴롭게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고난주간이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것도 맞지만 그것만을 묵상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분이 걸어가신 고난의 길은 고난의 길이 아니라 영광의 길이었거든요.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늘에 이루어졌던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진 그 순간이에요. 우리 때문에 심각하게 손해를 보신 그분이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 그 빚을 다 갚아주신 그 순간이 고난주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주간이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 그분이 걸어가신 영광스러운 길에 감사하며 다가올 부활의 기쁨에 기대하는 시간이 고난주간이에요. 그래야 부활의 찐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다가오는 부활절을 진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며 한번 살아가 보세요. 여러분, 위클리 미션이에요. 아니, 이번 주는 데일리 미션이에요. 먼저 셀 카톡방을 통해 이 저 데일리 미션이 카드 뉴스 형태로 여러분에게 공유될 거예요. 여러분, 그 카드 뉴스에는 어, 여러분이 묵상해야 되는 본문과 그 본문의 이해를 돕는 짧은 해석, 그리고 적용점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카드 뉴스 맨 아래를 보면 추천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을 들으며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 그 본문 가이드를 보고 학교에 가서 적용하며 한번 살아보세요. 그렇게 데일리 미션을 잘 하고 인증한 프로 묵상러, 프로 적용러들에게는 따로 선물을 줄 거니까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한번 잘 적용하면서 살아보세요. 데일리 미션을 잘 해보세요. 여러분, 계속 세상에 살아가면 뭐가 유혹이고 뭐가 시험인지도 모르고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면 여러분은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스페셜 미션에 잊어가게 될 거예요. 계속 불평하게 될 거예요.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되죠? 왜 한국이 더 좋은데 나 여기에 있어야 되죠? 하나님 싫어요. 이렇게 불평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매일매일 묵상하고 찬양을 듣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면 아, 잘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신 이유가 있구나. 그거를 조금씩 깨달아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나의 것입니다가 아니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에게 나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 다음 주 주일은 부활절이죠. 매년 돌아오는 부활절, 계란 먹는 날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가올 부활절을 진짜 기쁨으로 맞이하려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 묵상하고 살아가야만 해요. 그 부활의 기쁨을 더 기대하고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의 고난 주간이 여러분의 삶에서 잊을 수 없는 귀한 신앙의 추억을 아주 찐하게 삶에 새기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